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초가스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Go! 딩거형이 부스터 써줬는데 초가스 신스킨 어케 참습니까? 초가스 하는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룰루 궁 맞은 거 마냥 거대하게 만들어보자고요. 나이스 퍼블. 카밀형도 강심, 카터 쓰고 들어올 테고 한타 때 최소 강심 이 스택은 쌓겠네요.
아군이 적을 처치,
킬 하나쯤 먹을만 했는데 이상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찍혔으니? 대포 먹어주고요. 궁쿨 낭비 없도록 빨리빨리 돌려줍시다. 엄마엄마, 헐 뭐야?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긴 했지만 켄치형 감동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킬 너무 행복해. 궁쿨 돌았으니 미니언 먹어줄게요. 얼른 미니언 육 스택 채워버리자. 어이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제가 강심 제일 늦게 뽑았어요. 얼른 따라갑시다. 강심 어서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못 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뜯어주고. 나 궁 찼는데 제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깜짝 놀랐겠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개꿀띠.
남은
말파와요 조심.
제압되었습니다.
강심 전멸은 못 참지요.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갈게 갈게.
안돼 내 강심. 공 찼으니 대포 챙겨주고요. 내 옆으로 오지 마세요. 아이고야. 아이고 갔네 이거. 헐. 펜치형 감동스. 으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워모그 사고 싶어요. 대포 먹어주고. 물살이라 엄청 아프네요. 야니! 진짜 워모그 개마렵네. 카밀형한테 꾸준히 강심 뜯는 중. 엥? 스위치형 택이 뭐야? 스위치 없으면 핀치랑 나랑 어깨 잡음. 안 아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카밀 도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초가스 무럭무럭 크는 중. 철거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워모그 살 겸 이런 거 계속합니다. 어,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야! 내 아까운 공풀. 가보래요. 들어가시고요.
제압
두려워.
적을
아오, 한 대 까비. 근데 언제쯤 커지려나요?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형들 트위치 없잖아. 저라도 그랬겠지만 내 옆으로 절대 안 오는 거 보세요. 에이, 대포 먹자. 이러면 미니언 육 스택 끝. 해보자고? 핀치형 오고 있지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곧 트위치가 나타날 때가 됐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발견!
정중입니다.
들어가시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무리.
체력 육천 달달하고 다 밀어버리고 정비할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궁 쓰기 딱 좋은 체력들이구만. 오! 이제 좀 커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공격력! 간지럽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
켄치형도 개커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왜 트리플이야? 말파 왜 이렇게 귀여워? 너무 재밌는데요?
마무리.
더 커지기 위해 원코 줄게요.
처형되었습니다.
현재 체력 팔천 정도 되네요. 급할 거 없으니 천천히. 엥?
도저히 막을 수
트위치형 왜 그래?
더블 킬.
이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어키 잡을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진격의 거인? 카미령 혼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워모그 채우면서 더 돌 거예요. 카미령 막막하겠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신 제압되었습니다.
자연스러운 원코 나이스. 풀템 뽑았고 오백 원 모아서 영약까지 빨고 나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만 날뛰어 켄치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가자. 체력 바코드가 이상해졌어요. 그 이 맛에 초가스 한다 정말. 정말 크고 아름답네요. 나 가는 중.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이쿠 맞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체력 구천사백 어떤데? 다음 들어와. 에이, 미니언 때문에 끝나겠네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